네, 이제 어, 사상을 기록한 글, 제자, 제자백가의 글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사상을 기록하려면 명확한 논리의 표현이 필수입니다. 따라서 어, 이거는 언어가 어느 정도 발달해야 가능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전국시대 말엽에 이르러서야 이런 것이 가능해질 수 있었다라고 알아두셔야 됩니다. 어, 제자백가의 표현 방식은 학파에 따라서 달랐습니다. 그래서 어, 책에서 얘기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유가, 묵가, 법과, 법가, 도가. 유가는 예, 통치계급하고 대지주의 입장을 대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적적인, 귀족적인 내용을 담은 위에 형식을 중시했고요. 반면에 이제 묵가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는 서민의 입장을 대변했기 때문에 내용이나 표현이 간단합니다. 예, 질박하죠. 간단하게. 그리고 법가 같은 경우에는 어, 유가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거기에 상인까지 더하죠. 아주 현실적이고 논리가 명확한, 예, 유가 중에서도 조금 더 치열한 쪽으로 나간 게 이제 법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도가는 낭만적인 기질을 대변하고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문장입니다. 장자, 장자를 한번 읽어보시면은 여러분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것들을 이제 차례로 어, 한 번씩 해봐야 되겠는데요. 먼저 사상을 기록한 글 중에 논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논어 같은 경우에는 공자의 말이나 그의 제자, 아, 그 공자 때 같이 살았던 사람들의 대화를 적은 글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사실 그대로 옮기려고 애썼다는 게, 어, 몇 편 안 읽어서 바로 드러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재밌는 부분이 일상문에 가까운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예, 어렵게 쓰인 거는 많지 않다. 그리고 대부분 논점에 대한 논고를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음, 예, 어, 아마도 이것도 역시 그, 어, 전국시대로까지 이게 이제 내려가야지, 예, 요런 게 이제 하, 이런 걸 할 수 있게 되는데, 그 언어의 발달 면에서 약간 좀, 어, 이때는, 어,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는 만큼이 안 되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대화가 상대적으로 다른, 어, 사상을 기록한 글에 비하면 생동적이고 표현이 간결하면서도 풍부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때는 심지어 말할 때 분위기나 말하는 사람의 감정의 흐름까지 표현할 수 있다. 자, 이런 것들은, 어, 문장도 이제 재밌는 표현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좌전과 상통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건데, 우리 책에서 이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어가, 어, 학이편이라고 조금 다루어지고 있죠. 예, 여기 보시면은 논어 학이편의 첫 장을 한번 보자라고 했는데, 어, 약간 확대해서 볼까요? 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어, 기쁘지 않겠는가. 벗이 있어서 어, 먼 곳으로부터 찾아온다면 매우 즐겁지 않겠는가. 사람들이 자기를 몰라도 예, 성내지 않는다면 군자다운 것이 아니겠는가. 라고 굉장히 지금 보면은 뭐뭐 하지 않겠는가라는 이런 표현을 계속 겹쳐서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반복적인 이런 표현 덕분에 생동감 있다라는 느낌으로 지금 다가옵니다. 특히 이제 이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떤 식으로 요거를 파악하고 있냐면은 어, 하기시습지란 말을 열 한자로 받으면 될 것을 불역열호와 이런 식으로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언급했던 부분이기도 한데 뭐뭐 하지 않겠는가, 뭐뭐 하지 않겠는가 이런 식으로 어, 반문하듯이 마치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이런 부분이 이제 어, 뭔가 묘미가 있다라고 저도 이제 충분히 동의하는 바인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자, 이, 이렇기 때문에 이, 이거는 이제 생동적인 어떤 느낌을 주게 된다는 것이고, 이게 이제 자전의 글과 상통하는 느낌이 있다라고 어, 말씀을 하시는 거고, 아마 여러분도 예, 동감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어, 논어이고요. 자, 논어 이후에 이제, 어, 이제 유가 얘기를 했는데, 그 유- 유가의 맹, 아, 전국시대 유- 유가 학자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 맹자 얘기를 하고, 뒤에는 이제 어, 순자나 뭐 이런 것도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제 여기서 이제 유가는 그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아무래도 뒷시대이다 보니까 어, 국어와 대등할 정도로 한 단계 더 문장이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말을 인용하면서도 형식이 길고 거창한 맹자를 여러분 직접 읽어보시면은 이런 것들이 드러납니다. 문장의 논리, 논리성이 아주 치열합니다. 발달했다는 말이죠. 어, 맹자는 맹가라는 사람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 맹씨의 어, 그, 이 맹씨 성을 따서 뒤에 이제 어, 존칭어인 자자를 붙여서 이제 맹자라고 우리가 이 사람 자체를 부르기도 하고 그 책의 그 서적의 제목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맹자를 읽어보시면은 저희가 어, 시간 관계상 어, 묵자, 맹, 이거 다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께서 특히 이제 장자나 맹자는 쉽게 찾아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한번 찾아보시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아주 웅변적이고 격정적이고 선동적이다. 선동까지 하고 있습니다. 특이하죠. 이런 줄은 몰랐죠, 여러분. 근데 굉장히 교묘하게 상대방을 예, 뭔가 어, 감정의 변화를 일으켜서 어, 자기가 어, 주장하고자 하는 바를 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는 그런 선동적인 글쓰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논리에 약간 문제가 있다네요. 음, 예, 있습니다. 예. 어, 발견하셔도 좋고, 뭐, 이 정도야 뭐, 예, 그렇게까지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요. 그리고 다음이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비유와 해학을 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보시면은 어, 글이 굉장히 변화무쌍하고 따라서 활달한 기상을 느낄 수 있다. 여러분 어, 호연지기라는 거 들어보셨죠? 활달한 기상, 바로 이런 것들을 형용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묵자는 어, 이 묵적이라는 사람이 어, 쓴 책, 어, 책의 어, 결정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겸애서라고 관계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평등하게 사랑한다. 그래서 똑같이 사랑해야 한다는 이런 주장을 담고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사람이 이런 주장을 한 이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맹자 이전까지 다 쳐서 유학, 유가들이 특히 겨냥한 계층이 있습니다. 최상류층이죠. 그러다 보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소외됩니다. 그거를 자기는 못 봐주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 사람들만을 위한 전쟁을 우리가 왜 해야 하느냐, 비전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가를 잘 보시면은 거칠애를 하기 때문에 사치한 면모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근면검소 실천을 중시하는, 어, 유가의 반대편에 선 그런 학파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서민의 입장을 이렇게 대표하기 때문에 문체가, 어, 일상용에 가까운 소박한 문장을, 질박한 문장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공허하게 아름다운 표현이나 화려한 수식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사상을, 어, 설교하는 논설도, 어, 제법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는, 어, 후대의 논변문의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묵자에서는 과학 철학의 일종을, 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논리학이나 자연과학의 부분적인 발전이 이 시대 때 이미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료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장자를 좀 하셔야 되겠는데요. 예, 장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쓴 것을 모은 예, 결집체가 바로 장자입니다. 장자는, 어, 도가사상에서 얘기하는 영원한 도, 절대적인 도, 이것을 추구하는 책이고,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원한 도, 절대적인 도를 얘기를 하려면 현, 유가적인 현실적인 도와 다른 도를 얘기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인 상황을 부정하면서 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주로 얘기하는 논리가 무엇인가 하면 사람의 가치관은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유가처럼, 유교처럼 기존의 가치를 계속 추구한다면 결국은 불행에 빠질 수가 없고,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다? 초월적인 무위자연을 추구해야 된다 그게 바로 이제 절대적인 영원한 도하고 연결되는 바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초월적인 상상력을 아, 계속 발휘를 해야 나올 수 있는 작품이 바로 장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체가 굉장히 아, 자유롭게 변합니다. 상상력을 바탕으로 해서 환상이 많이 펼쳐지고 자유롭게 변화하는 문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러한 예, 희한한 것들을 다 어, 서술을 하려면은 그 서술문의 형태가 발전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발, 발, 아, 발달된 서술문의 형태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이제 우원 같은 경우가 이제 어, 책에 잠깐 있는데요. 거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소설에 가까운, 예, 정말 이거는 어, 이 뒷세대에 나온 소설보다 오히려 이게 더 소설이 아닌가. 보, 보시면은 어, 유, 유, 어, 유가의 두 사람이 예, 무덤을 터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보면 굉장히 해학으로 가득 차 있죠. 그러면서 이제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어, 약간 그 풍자 소설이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아주 강합니다. 이 외에 어, 사상을 기록한 글로 노자와 열자가 있겠는데요. 예, 노자 같은 경우에는 장자 이전의 사람이죠. 이가 썼다고 얘기를 합니다. 노자는 장자 이전의 글이기 때문에 문장이 짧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구체적인 사살이, 사, 아, 사상이 서술되어 있는데요. 전국시대 중엽 이후에 나온 것으로 때문에 추정하고 있습니다. 만렵이었다면 조금 더 문장이 길고 예, 복잡한 문장이 포함이 되었을 것입니다. 구성은 예, 도경과 덕경으로 나누는데 특히 이제 덕경은 도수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예, 나중에 이제 장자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어, 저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열자는 여러 구가 썼다고 전해지는데 아, 예, 열자가 있었다 이 정도까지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